뭐해? 뭐해, 둘이?
진짜 아주 그냥 어? 누구야 아까 방구 계속 꼈던 범인 지금 이제 인간했다. 응? 놔. 그만 먹어 이제.
얘 빨던 거 제가 빨고.
어? 잡아당기지 마. <laughs> 그만 먹어 이제. 끝. 응? 우와.
까꿍. 까꿍. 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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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. 짝짝짝짝짝짝짝짝. 짝짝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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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꿍. 오잉?
오잉? 오잉? 오잉? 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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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엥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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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찬이 뭐해? 하지마. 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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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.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. 윤찬아 짝짝꿍 짝짝꿍. 아니야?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. 하지마. 누구세요? 우찬이에요?
좀 알로. 탁다리, 탁다리. 맛있어. 짜증나. 로즈팔.
맛있어?
이렇게 올려 먹으면 브로콜리를 올려 먹어도 맛있어.
저 지금 이렇게 먹으려고 하고.
이 빵도 이렇게 먹는데 제법 잘 어울리네.
너무 귀여워. 이윤차 맛있어? 이주호 맛있어?
나.
많이 먹어.
주원아 빨리 와서 먹어. 주원아.
또 줘?